안녕하십니까. 제7주차 1교시 인간과 생명. 이 시간은 안락사입니다. 유타나시아, 안락사. 요즘에는 존엄사라고 하죠. 존엄사. Well dying. 존엄사. 자, 아주 중요한 문제로 우리가 들어왔죠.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를 이제 앞당기는 거죠. 생명과학 기술이 발전하기 전에는 인명은 재천이란 말이 있잖아요. 인간의 명은, 생명은 하늘에 있다. 그러니까 살 사람은 살고 죽을 사람은 죽고 죽을 사람을 살린다고 하는 얘기도 많이 하지만 그건 사실은 죽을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죠. 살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의사가 병을 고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이 고치는 것을 도와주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연적인 죽음 앞에 우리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생명과학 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하면서 죽음을 앞당길 수도 있고 죽음을 더 연기시킬 수도 있는 기술이 발전하게 된 거죠. 그게 의학에 도입이 된 거예요. 저도 자신이 지금 저기 심장, 벌써 저는 이미 아마 죽은 지 오래된 목숨이에요. 4년 전에 이미 저는 죽었어요. 심근경색이 와서, 과거 같으면 심장은 이건 뭐 인간이 손을 댈 수 없는 영역이잖아요. 뇌하고 심장은. 심장이 막혔는데 이거 어떻게 살려요? 이거 수술하면서 이걸 여는 사이에 심장이 폐사돼 버리고 망가져 버리는데. 근데 저는 20분 만에 여기 스텐트 시술을 통해서 혈관 속으로 여기 안에 막혀버린 관을 뚫고 그 안에다가 새로 된 막대기를 집어넣었어요. 4개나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 생명과학 기술을 통해서 생명을 연장시킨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과거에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제가 너무나도 건강하게 살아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죽음과 생명의 그 경계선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 생명의 소중함이 더욱 더 깊어집니다. 이 살아 숨쉰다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이 살아있다고 하는 거.
아마 여러분 주위의 가족들, 저도 아마 그런 경험했지만 친구들, 아니면 멀리서 여러분 귀에 들려오는 소식 가운데 이 안락사라고 하는 얘기를 최소한 몇 번씩은 들어봤을 겁니다. 요즘엔 동물들도 안락사 시키잖아요. 동물들도. 그건 동물이 자기가 원한 건 아니지만 특히 강아지들 가족처럼 지냈잖아요. 가족처럼 지냈던 그 강아지가 이제 나이가 15, 16, 17 되면 이제 생명을 마감하는 시기인데 이제 앞도 보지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비틀거리는 그 모습이 너무 불쌍해 보여서 주인들이 안락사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죠. 저도 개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개를 키우지 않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가정에서 개를 키우시는 분들은 그 짐승과 가까워졌을 때 그 이별하는 그 고통을 충분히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사람과 이별하는 거, 이거 세상에서 가장 슬픈 거예요. 살아서 이별하는 것도 슬픈데, 이 사랑하는 연인끼리 살아서 이별하는 것도 슬프지만 죽음을 통해서 생사가 갈린다고 하는 이거, 더군다나 사랑하는 가족들 사이에서 이것은 우리 인간이 이거 극복하기가 힘들어요. 저는 아직도 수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남아, 세월이 약이라고 하는데 약이 아니에요. 그 가족들의 고통, 하늘나라 같은 가족들의 그 이별하는 슬픔, 제가 그걸 겪고 났더니 이거는 뭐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남아있죠. 자, 지금 우리 주위에 정말 사랑하는 가까운 가족이 회복될 수 없는 깊은 질병에 시달리면서 고통당하는 그 모습을 볼 때 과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안락사를 거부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람의 뜻을 존중해서 안락사를 허용해야 될 것인가? 아주 이거 어려운 문제죠. 어렵지만 반드시 선택을 해야 되고 어떤 선택을 해도 확실한 선택이 아니에요. 안락사를 허용해도 문제고 반대해도 문제예요. 이것을 윤리적인 한계 상황이라고 하죠. 이 생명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 상황이에요. 한계 상황. 보편 상황이 아닙니다. 보편적 일반적인 상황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떠한 돌파구도 없는, 선택을 할 수 없지만 선택을 해야 되는 Mission Impossible, Impossible Possibility, 불가능한 선택인데 선택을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죠.
자, 우리나라도 안락사 존엄사를 반대했다가 2018년도에 국회에서 법적으로 통과를 시켰어요. 어떻게 통과시켰냐 하면 환자 본인이 결정한다. 그 다음에 2명 이상의 의사가 그것을 확인할 때 안락사를 허용하도록 법적으로 정해놨습니다. 이제 한국도 대한민국도 안락사를 허용하는 국가 중에 한 국가가 된 것이죠. 물론 유럽에는 네덜란드 같은 곳이 이미 1993년도에 법을 통과시켜서 안락사를 인정하게 됐어요. 그러나 다른 나라들은 또 안락사를 인정하지 않죠. 미국 같은 경우도 안락사를 인정하지 않아요. 제가 조금 이따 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그렇다면 왜 어떤 나라는 찬성하고 어떤 나라는 반대하는 것인가? 왜냐하면 그 안에 그 나라의 특성에 맞게 허용할 때의 문제점과 반대할 때의 문제점 중에 어떤 것이 더 큰가를 잘 판단해서 허용과 반대의 입장을 취하게 된 것이죠. 마치 임신 중절에 대한 찬성 반대의 국가들이 나눠지는 것과 같아요. 사형제도도 마찬가지예요. 이 생명의 마감에 관한, 생명을 끊는 것에 관한 것은요, 이것 우리가 완전하게 100% 확실한 윤리적인 길을 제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한국도 그렇게 안락사를 18년부터 이제 법적으로 허용하는 제도적인 장치를 두고 있는데, 자, 이 시간 우리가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 안락사에 대한 입장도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생명과 죽음을 어떻게 볼 것인가? 생명과 죽음은 반대되는 것인가? 아니면 죽음은 생명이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인가? 생명이 죽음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면, 데스가 아니고 dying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유전공학에서 볼 때 우리가 죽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죽음이 인간이 피할 수 있는 운명이라면 당연히 우리는 안락사를 거부해야 되죠. 안락사 시키면 안 돼요. 왜? 인간이 그 죽음을 피해갈 수 있다면. 그런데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인간의 필연적인 운명이에요. 죽음 앞에서 어떤 사람도 그 죽음을 선택하거나 거부할 수 없죠. 그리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삶의 모든 것이 공허하고 무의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죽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 가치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어떤 길을 선택할 겁니까? 죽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무의미하고 공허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죽음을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살아있는 순간이 너무나도 소중한 거예요. 저는 두 번째 입장에 서 있어요. 인생은 한 번이에요. 한 번. 그리고 너무 짧아요. 그래서 덧없고 허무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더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이 순간적인 이 1초 1분 시간을 여러분과 제가 공유하고 있다고 하는 거. 저는 여러분께 강의를 하고 여러분이 제 강의 듣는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만남이에요. 왜냐하면 저에게는 이 시간이 소중한 제 인생에 아주 귀한 시간인데 이 시간을 여러분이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의 시간과 함께 나누는 것이 저에게는 참 행복한 일이고 여러분을 만나게 된 것은 참 제 인생의 소중하고 보람된 경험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이 너무 짧고 한 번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값지고 귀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1억 년을 산다고 하면 한 9천만 년은 사는 게 아니에요. 그게 사는 게 아니에요. 수십 번 다시 태어난다고 하면 지금 사는 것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고, 자, 이 시간 이 안락사를 들어가기 전에 안락사라고 하는 그 개념을 먼저 규정을 해야 돼요. 안락사의 구성요건 5가지가 있어요. 이거 시험 문제 나오기 아주 좋죠. 안락사의 구성요건 5가지. 그 5가지가 성립이 돼야 안락사로 인정이 돼요. 왜냐하면 우리 삶의 현실 속에서 안락사와 비슷한 사례가 너무도 많기 때문에 안락사와 안락사 아닌 것을 구분해야 되거든요. 첫 번째가 뭐냐? 행위자와 환자. 첫 번째, 행위자와 환자. 행위자와 환자 사이의 관계가 먼저 성립이 돼야 돼요. 쉽게 말하면 안락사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행한 것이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행해야 돼요. 왜 이런 요건이 필요한가 하면 어떤 경우에는 행위자와 환자라고 하는 관계가 성립되지 않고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행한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자기에게 행할 수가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죠? 예, 자살이에요. Suicide.
자살과 안락사는 다른 거예요. 이제 조금 후에 제가 여러분에게 또 설명드릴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살과 안락사를 혼동할 때가 있어요. 자살은 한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거예요. 이거 자살이죠. 근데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행하면 그건 안락사가 돼요. 물론 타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또 구분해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첫 번째, 행위자와 환자와의 관계가 성립돼야 된다. 첫 번째 구성요건이 반드시. 두 번째는 뭐냐? 행위자는 환자의 죽음을 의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위자가 환자의 죽음을 의도해야 돼요. 내가 환자를 살리려고 했는데 죽었다. 이건 뭐예요? 안락사가 아니에요. 과실치사예요. 의사가 환자를 살리려고 했는데 죽었어요. 이건 죽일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안락사가 아니에요. 병원에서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열심히 치료했는데 결국은 죽었다. 그건 안락사가 아니에요. 죽일 생각이 없었기 때문이죠. 살리려고 했기 때문에. 안락사와 과실치사가 나눠져요. 행위자의 의도가 있어야 돼요. 행위자는 환자의 죽음을 의도한다. 이게 두 번째 구성요건이죠. 행위자의 의도. 세 번째 구성요건은 행위자의 동기. 의도와 동기는 좀 달라요. 자, 의도는 목적이에요. 목적. 행위자의 목적. 동기는 뭐예요? 원인이에요. 자, 행위자의 동기는 뭐냐? 행위자는 환자에게 이익과 선을 베풀려는 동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행위자는 환자에게 이익과 선, 말하자면 아, 저 환자를 도와줘야 되겠어. 환자가 죽고 싶어해. 저 환자를 위해하는 거야. 이것이 내가 환자에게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니라 환자를 위하는 거야. 이 동기가 반드시 성립돼야 되는데, 왜냐하면 내가 환자를 위하는 게 아니라 너 딱 걸렸어. 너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일 거야. 이게 뭐예요? 똑같이 환자가 죽어도요, 동기에 따라서 안락사일 수가 있지만 내가 너 죽이고 싶었어. 뭐예요? 살인이에요. 3번은 살인과 안락사를 구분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죽이죠. 왜? 죽이고 싶어서 죽이는 거예요. 근데 안락사는요, 그 사람을 죽이려는 동기가 아니에요. 최선의 이익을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일을 하는 거지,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려는 동기를 갖지 않았을 때에만 안락사가 된다는 거죠. 자, 네 번째.
인과적 접근성. 자, 행위자가 하려고 한 것 또는 하지 않으려고 한 것, 두 가지예요. 행위자가 어떤 행동을 한 것과 아예 행동을 안 해요. 그 두 가지가 원인이 돼야 돼. 그것이 바로 환자의 죽음을 야기시켜야 돼요. 자, 한 것과 안 한 게 무슨 차이냐? 자, 여러분 저기 타이머가 쑥 돌다가 생명연장장치 타이머가 탁 꺼졌어요. 아니면 정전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불을 켜고 이걸 꽂아야 돼요. 타이머를 켜야 되죠. 그래서 내가 가까이 가서 멀쩡한 그 생명연장장치를 손으로 뽑는 것, 이건 행동한 거예요. 근데 두 번째는 뭐냐? 타이머가 꺼졌는데 다시 켜지 않았어. 다시 가서 또 켜야 되는데 가만히 있었어요. 여러분 똑같은 것 같죠? 천지 차이예요. 의사가 가서 타이머를 끄는 거하고 꺼진 타이머를, 아니 생명연장장치를 켜지 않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지금부터 한 20년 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병원에서 일반 병실에서 한 일주일 사이에 10명 이상의 환자들이 그냥 죽었어요. 왜 죽었는지 이유도 모르고 아무리 원인을 조사해봐도 원인을 알 수 없었어요. 근데 몇 달이 지난 다음에 당직 의사가 이렇게 지나가다 우연히 보니까 청소하는 아주머니가 그 생명연장장치에 플러그인이 다 돼 있는데 청소기를 꽂을 자리가 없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뚝 뺀 다음에 이걸 탁 꽂고서 청소를 쭉 하는 거예요. 그 사이에 환자들이 죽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죠. 자, 그 아주머니가 플러그를 빼는 바람에 죽었어요. 그것과 다시 켜지 않아서 죽는 것과는 천지 차이예요. 그런데 연장장치를 뺐는데도 안 죽을 수가 있고요. 다시 켜지 않았는데 이 사람이 자연적으로 소생할 수도 있어요. 그건 안락사가 아니에요. 반드시 어떤 행동을 했던 의사가 하지 않았던 환자가 죽는다고 하는 결론이 나야 돼요. 자, 다섯 번째 결과예요. 1, 2, 3, 4번을 다 했어요. 의사가 어떤 행동을 했든지 안 했든지 모든 행동을 다 끝냈어요. 1번, 2번, 3번, 4번을 다 만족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환자가 살아있어요. 이건 안락사가 아니에요. 결과, 모든 행위의 결과로 환자가 죽는다. 이것이 다섯 번째 구성요건이에요. 자, 안락사가 성립하려면 다섯 가지가 충족돼야 되는데 행위자와 환자와의 관계가 성립돼야 되고 행위자의 의도가 죽음을 의도해야 되고, 세 번째는 행위자의 동기, 환자를 위한 자비의 마음이 있어야 되고, 네 번째 인과적 접근성, 행위자의 행동, 또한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이 죽음과 연결이 돼야 돼요. 연관성이 없으면 안 됩니다. 뽑았는데 살아날 수 있고 안 켰는데 죽을 수도 있어요. 자, 결과 다섯 번째, 모든 행위의 결과로 환자가 죽는다. 이렇게 안락사의 5가지 구성 요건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시험 문제 나오기 좋아요. 자, 이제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안락사의 종류예요. 자, 여러분은 안락사를 그냥 나는 안락사 찬성이요. 난 안락사 반대요. 왜 찬성입니까? 그러면 그냥요. 왜 반대요? 싫어서요. 그러면 안 돼요. 안락사는 이름은 하나인데 종류는 6가지예요. 최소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안락사가 그냥 크게 하나인 줄 알고 쉽게 안락사 찬성해요 했다가 가만히 보니까 이거 아니네. 반대해야 되겠네. 이런 사람도 있고, 안락사 반대요 했다가 이거 보니까 찬성해야 되겠네. 그 안락사가 그 안에 6가지로 다른 방향으로 구분이 되는 걸 여러분이 꼭 염두에 두셔야 앞으로도 주위에서 그 안락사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최소한 여러분이 조언해 줄 수 있고 이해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안락사는 크게 6가지인데 3가지 기준에 의해서 나눠져요. 자, 첫 번째 기준이 뭐냐면 본인의 동의예요. 환자 본인. 본인은 환자죠. 환자의 동의. 동의 여부에 따라서 직접적 안락사와, 아니죠. 자의적 안락사와 반자의적 안락사. 자, 환자가 동의했을 경우 나 안락사 원합니다 했을 때는 그게 자의적 안락사가 돼요. 근데 나 원하지 않아요 하면 반자의적, 환자가 동의하지 않아요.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생체 실험할 때 보면 그냥 사람들 잡아다가 안락사 시키고 실험하잖아요. 아니면 환자가 의식불명이에요. 이 의식이 없는데 가족들이 아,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안락사 부탁합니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행위 주체가 누구냐? 행위 주체. 행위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능동적 안락사가 있고 수동적 안락사가 있어요.
행위 주체가 환자일 경우, 이거 능동적 안락사예요. 아까 말했듯이 내가 나를 향해서 이렇게 안락사시켰다. 그러면 사람들 그 자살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안락사의 요 사례는 자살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의사들이 이것을 뭐라고 그랬냐면 능동적 안락사라고 원래는 불러야 되는데, 의사들은 그거 우리는 책임 없어요. 그거 환자가 선택하고 환자가 한 거지. 그거는요, 안락사가 아니에요. 의사 조력 자살이에요. 의사 조력 자살이라고 의사들이 책임을 회피할 때 많이 쓰죠. 그 미국의 유명한 케보키언이라고 하는 의사가 200여 명을 안락사시켰는데 대부분 환자들이 의사 선생님은 집에 가서 쉬세요. 저에게 그 알약을 주시든지 수면제 주시든지 아니면 거기다 독극물을 주입해서 여기 놔두시면 제가 단추 누를게요. 아니면 전기장치 만들어주세요. 제가 누를게요. 그리고 의사는 집에 간 거예요. 그 사이에 환자들이 스스로 자살을 선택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케보키언이라고 하는 의사가 나는 잘못이 없어요. 환자들이 죽기를 원해서 난 도와준 것뿐이니까 안락사가 아니고 의사 조력 자살이니까 저는 무죄입니다. 근데 이 문제를 가지고 미국에서 오랫동안 법적인 싸움을 하다가 결국은 그 사람을 2급 살인죄로 재판하고 지금 구속당해서 수감 중에 있죠. 아마 지금쯤은 아마 출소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행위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능동적 안락사와 수동적 안락사. 그 다음에 죽음을 야기한 수단. 아까 여러분께 말씀드렸듯이 생명연장장치를 가서 직접 끄는 거하고 켜지 않는 것은 천지 차이라고 그랬죠. 직접적인 행위에 의해서 죽었을 때는 직접적 안락사. 이 수단에 직접적 안락사가 되고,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적인 죽음을 맞이했다. 그럼 그게 이제 간접적 안락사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락사는 하나의 사례가 아니라 환자 동의, 행위 주체, 수단, 안락사의 수단에 의해서 6가지로 나눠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는 그냥 안락사를 찬성한다 반대한다 해서는 의미가 없어요. 6가지 사례 중에 어떤 안락사를 찬성하느냐, 6가지 사례 중에 어떤 안락사를 반대하느냐. 그래서 예를 들면 그냥 안락사 그러면 안 돼요. 자의적, 능동적, 간접적 이렇게 하든지 여기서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반자의적, 능동적, 직접적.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 그 기준이 combination이 돼야 돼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하나의 사례가 제시돼야 돼요. 자, 이렇게 6가지 사례를 가지고 과연 생명과학에서는 그리고 생명윤리에서는 우리 현실 속에서 나타나는 안락사 사례 중에 어떤 것을 찬성하고 어떤 것을 반대해야 되는지를 한번 이론적으로 더 검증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